Welcome to my world.
제가 이번에 그 추천 물건을 고르는데 반값 토지나 지분경매, 반값 공장, 반값 아파트를 이제 항상 골랐는데 이걸 날짜별로 순서에 쭉 했었는데 그렇지 않고 이번에는 날짜별로 하지 않고 종류별로 따로 나눴어요. 반값 토지, 지분경매, 반값 공장, 네, 이렇게 반값 아파트로 이거 파트별로 바꿨기 때문에 이 반값 토지 그러면 반값 토지에 관해서는 날짜별로 돼 있고 지분경매면 지분경매에 대해서 날짜별로 돼 있습니다. 조금, 조금 이번에 한번 바꿔봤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일 먼저 반값 토지입니다. 화성시 우정읍 조안리에 지목이 대지로 팔십이 평인데 여기는 택지 개발이 돼 있는 땅입니다. 여기 보시면 삼억 육천구백짜리가 일억 팔천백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권리분석상 아무 문제가 없고 택지 개발로 돼 있는 나대지 땅이에요. 그러니까 용도 지역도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이렇게 삼거리 코너에 있는 거거든요. 여기 택지 개발이 이렇게 돼 있는 땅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여기 이렇게 보면 요 코너에 있는 거고 용도 지역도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리고 현황이 이렇게 지금 택지로 개발돼서 여기에 나무가 있어갖고 그냥 나대지 상태로 그대로 있는 겁니다. 제가 여기에 제일 첫 번째 반값 토지 이렇게 해서 추천을 했는데, 제가 반값이라는 얘기는 내가 현장을 답사를 해 봤을 때 거래 가격이 이 감정 가격하고 같다는 건 아니고 감정 가격의 반으로 떨어진 거를 가지고 제가 추천을 한다 보니까 실질적인 가격은 이 감정 가격보다 더 높을 수도 있고 더 낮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입찰에 들어갈 때는 현장에 가셔서 급매 가격이 얼마로 되는지를 아시고 급매 가격으로 여러분이 파신다고 생각을 하고 입찰 가격을 결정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에게 교수님 이게 그럼 반값 떨어졌는데 이거 얼마에 들어가야 돼 하고 물어보시는 분은 아직 특수경매에 입찰에 대한 준비가 안 돼 있다 이런 뜻입니다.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시냐면은 내가 이 물건이 좋습니다 해갖고 내 얘기를 듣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저는 권리 분석을 해주고 가격이 반가격으로 떨어져 있다 하는 것에 대한 물건을 설명을 해드리는 것이지 얼마에 팔아야 되고 실질적으로 얼마에 거래가 되는지는 전 잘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건 입찰에 들어가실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셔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경매 물건을 설명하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경매라는 것은 최저 가격이 정해져 있고 여러 사람이 낙찰 가격을 자기가 써서 제일 최고로 받는 사람이 낙찰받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보다 보면은 최저가를 정해놓고 서로 경쟁을 시키는 게임이 이게 경매인데, 우리가 경매에 참석하는 이유는 이 부동산이 좋아서 내가 취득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낙찰을 받아서 팔아서 수익을 올리겠다고 하, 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하고 경쟁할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내가 이거를 얼마에 사면은 얼마에 팔 수 있으니까 얼마 정도가 남겠구나. 이걸 사서 팔 때까지 육 개월이 걸리고 일 년이 걸리는데 내가 투자금이 이 정도 됐으니까 내가 마진은 최소한도 얼마 정도 되겠구나 해서 팔 수 있는 가격에서 내가 최소한도 마진은 이 정도 봐야 되겠다 하는 것을 떨어뜨려서 입찰에 들어가고, 낙찰을 받으면은 계획대로 되는 거고 낙찰을 못 받는다고 해서 억울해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절대 경매장에 가서 옆에 사람이 얼마 쓰는가를 보고 이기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돈을 벌으려고 생각하셔야죠. 이기려고 생각하지 마시라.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내가 이 물건을 낙찰을 받았을 때 얼마에 팔 수 있겠는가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본인이 낙찰 가격을 정해야 되는 것이지, 저한테다가 얼마 쓰면 돼요 하시는 분은 본인이 얼마에 팔 수 있다는 생각도 안 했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해서는 경매로 수익을 올릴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열 번을 떨어지더라도 아쉬워하지 말고 그 중에서 한 번을 낙찰받아서 수익을 올릴 생각을 해야지, 옆에 있는 사람이 얼마를 쓸까? 야, 오늘 경쟁자가 많으니까 높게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절대 내가 가격을 결정해 놓고 단독 응찰이라고 하더라도 후회하지 말고, 내가 이 등, 삼 등이 됐다고 하더라도 후회하지 않는 걸 바라는 거고, 여러분들은 매도 가격을 내가 급매로 내놨을 때의 가격을 결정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교수님, 안 팔리는데 이거 교수님 이거 좀 얘기해서 팔아주실 수 있습니까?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시는 분들이 가끔가다 있는데, 안 팔리는 거에 가격이 안 맞는 거예요. 가격이 안 맞는 거죠. 그럼 내가 다른 사람 보고 높은 가격에 사라고 해야 된다는 뜻인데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즉 여러분은 내가 사서 빨리 팔아야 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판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급매 가격으로 판다고 생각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낙찰 가격을 결정하고, 낙찰을 못 받아도 후회하지 마시고 단독으로 낙찰을 받아도 후회하지 마시고, 항상 마음가짐 자세가 버스를 놓치니까 다음번에는 리무진이 오더라 하는 마음에 임했을 때에 경매로 수익을 올릴 수 있다. 이거를 머릿속에다가 철두철미하게 집어넣고 이 원칙은 절대 어기지 마십시오. 두 번째 물건을 보겠습니다. 경기도 평택시 포승읍 석정리라는 곳에 지목이 뭐죠? 창고로 돼 있고 지목이 창고 용지인데 여기 보시면 십일억짜리가 삼억 구천팔백까지 떨어졌습니다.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죠. 여기 보시게끔 되면 감정가격이 얼마죠? 십일억 육천인데 오억 육천구백까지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삼 차까지 떨어졌을 때 누군지는 몰라도 보시게끔 되면 육억 이천구백에 낙찰을 받았고 여기 몇 명이 붙었었죠? 열아홉 명이죠. 열아홉 명이라는 얘기는 이 가격이 육억 이천, 오억 육천구백이 떨어졌던 것이 가격 경쟁력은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 뭐 했죠? 미납을 했죠.
네.
그 다음에 유찰을 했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삼억 구천삼백까지 떨어졌죠. 이 얘기는 이 땅에 인허가가 안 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담당 공무원께서 아, 이 땅 뭐 이래 이런 것 때문에 인허가를 안 내줄 수 있다. 인허가가 난다고 했을 때는 이 가격에 열아홉 명이 붙었고 한번 미납을 했을 때 다시 여기 유찰에 있어서 최저 가격도 받는 것이 원칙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거를 자세히 봤는데, 자, 여기 청구 금액이 얼마가 돼 있죠? 팔억이 있고 구억 육천을 담보로 잡아서 지금 팔억 이천사백을 청구했죠.
예.
그럼 여기가 뭐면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려줬을 때는 금융기관에서 감정평가를 하고 빌려줬겠죠. 그런데 금융기관에서 이, 이 얘기는 뭐냐면 자기 돈을 다 못 받아간다는 뜻이죠.
네.
쉽게 얘기하면은 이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인허가를 해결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 금융기관에 가서 팔억 이천사백을 받을 금액이 있으니까 이 팔억을 나한테 팔아라 할 수도 있죠.
그러면 사는 가격을 얼마에 사는 거야? 사는 가격은 자 보십시오. 오억 육천구백이고 삼억 구천팔백이죠. 그럼 이 사람들이 낙찰 가격이라면 오억 육천구백과 삼억 구천팔백 중간 가격 정도로 예를 들어서 사억 삼천, 사억 오천 이런 정도에 우리가 얼마를 살 수 있어요? 팔억 이천사백을 사서 우리는 팔억 이천사백에 낙찰을 받을 수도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거는 원론적인 얘기고, 그럼 이렇게 금융기관에서도 담보를 잡고 돈을 빌려줬는데 걔네들이 그냥 빌려주지 않고 분명히 감정평가를 했을 게 했는데 이렇게 떨어졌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떨어진 건 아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가 문제가 있는데 제가 보면 이럴 때의 문제는 인허가를 안 내주는 거가 문제가 대부분이에요. 왜? 땅만 있고 창고 시설이 있거든요. 자, 보면 건물이 창고가 이렇게 있고 땅이 이렇게 있죠. 자, 제가 보면 여기에 여기 일 다시 삼 이것이 예전에는 이마였다가 지금 창고를 지면서 전부 다 창고 용지를 바꿔놨거든요. 그럼 여기 이 사람은 개발행위 허가를 받고 산지전용 부담금을 내고 창고를 지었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노란 색깔이 있죠. 노란 색깔이 여기하고 여기는 도로로 돼 있고 이 도로도 우리 경매 물건에 포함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만큼 정도는 한 오륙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낙찰을 받아도 내가 잘 못, 실제로 사용 못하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집이 있죠. 이 집이 무슨 나율의 집이 있는데 사회복지법인 집이에요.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복지법인 이런 집이 두 종류가 있죠. 미성년자인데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 따로 이렇게 교육시키는 곳이 있고, 또 하나는 장애인을 교육시키는 기관이 있을 건데, 제가 본 장애인이 아니라 미성년자들의 보호기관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 그런 건물이 우리 땅 바로 옆에 있다는 것이 보면은 주택이나 이런 걸 질 때는 일반적으로 얘기했을 때 혐오시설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것이 있다 이런 뜻이고, 두 번째는 자 보십시오. 여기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이 있는데 여기하고 여기는 도로로 돼 있는데 현황 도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돼 있죠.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보면 지적도는 도로가 없죠. 지적도에는 도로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근데 창고 허가는 났습니다. 제가 항공사진에서 여기 보면 이렇게 파란 색깔 이렇게 지도 있죠. 이 파란 색깔 이거는 뭐냐면은 다음에서 road view로 다녔을 때 볼 수 있는 이것이 road view로 했다 보니까 이렇게 자동차 다니는 길이 있다 이런 뜻 아닙니까? 그렇죠? 제가 이 집, 이 사회복지법인 집에 건축물 현황도를 띄워봤더니 여기 앞에 이게 보면 이거를 도로라고 해서 건축허가를 내줬죠. 그러니까 우리도 이 앞에 있는 땅이 나왔고 이게 뒤에는 도로가 없어도 여기에 있는 이 도로하고 우리가 접해 있다는 뜻으로 보게끔 되면 우리도 건축허가는 안 된 지장이 없고 또 이미 창고도 허가가 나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인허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여기 뭐 용도 지역이 무슨 지역이죠? 계획관리 지역이죠. 성장관리계획구역은 뭘 보고 성장관리계획구역이라고 합니까? 성장관리계획구역. 성장관리계획구역. 자, 보십시오. 성장관리계획구역에서는 개발행위 또는 건축물의 용도 변경을 하면 성장관리구역에 맞게 해야 한다. 그러니까 성장관리계획구역에서 어떤 종류의 건물을 어떻게 할, 뭐만 질 수 있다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건물, 그러니까 용도 지역에 의해서 모든 건물을 다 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장관리구역은 성장관리구역에서 이러이러한 건물을 지을 수 있다고 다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건물만 지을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는 이미 창고는 지어졌기 때문에 창고를 짓는 데 아무 문제가 없다고 보는 겁니다. 제가 여기에 road view를 한번 봤거든요. 한번 road view 볼까요? 여기에 몇 번지죠? 석정리 일 다시 삼 번지죠. 제가 여기서 이렇게 보게끔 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여기 보면 하나 우리의 집에 갖고 이게 있죠. 이게 그 옆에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낙찰받는 땅 이 땅이죠. 이 땅인데 여기에 진입도로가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언덕 높은 숲이죠. 현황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 저로서는 이거를 낙찰받으면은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우리가 이제 이쪽 조금만 더 가서 이렇게 보게끔, 조금만 더 가서 보자고요. 이렇게. 이렇게 보게끔 되면 여기에 있는 진입도로가 있고 이쪽이 진입도로인데 이 진입도로에 의해서 창고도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여기 이만큼을, 이만큼을 포크레인으로 진입도로로 이것처럼 평평하게 만들어서 이, 이거와 같이 여기를 다 만들어 가지고 저 안에 있는 창고가 잘 보이도록 만들어 놓고 그리고 매도를 한다 그러면은, 그리고 창고를 임대를 주는 걸로 해서 매도를 한다 그러면은 정상적인 가격에 자꾸 급매 가격으로 싸게 내놓는다 그러면 팔릴 수 있을 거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이 사회복지법인에 이런 것이 있다고 하더라도 창고가 있을 때는 제가 보기엔 창고로 쓰는 것은 문제가 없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가격이 지금 얼마까지 떨어졌죠? 보면은 평수가 지금 몇 평인가 한번 볼까요? 평수가 팔백 평인데 지금 얼마까지 떨어졌죠? 삼억이라고 그러면은 약 평당 한 오십만 원꼴 되는 거죠.
네.
제가 보면 평택시 포승에 백만 원 가는 거 맞는 걸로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낙찰을 받아서 그런 문제로 해결한다 그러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저는 하고 추천을 합니다. 세 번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도 경기도 평택시 포승읍 신영리입니다. 여기는 필지가 네 필지거든요. 사 다시 일, 사 다시 사십이 다시 삼, 사십이 다시 이, 삼십구 다시 사 했는데 사십이 다시 이는 지목이 전이기 때문에 이게는 네 필지 중에서 이 한 필지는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발급받아서 제출해야 되는데 제가 판단하기에는 농취증 받는, 발급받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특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경매로 농취증을 발급받지 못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행정소송을 해서 원상복구를 시키는 조건으로 한다 그러면은 행정소송은 백 퍼센트 이길 수가 있습니다. 다만 낙찰을 받고 내가 다시 매도를 하려고 했을 때에 원상복구 시키고 매도를 하냐 원상복구 시키지 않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경매로 농지증을, 농지를 낙찰받아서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발급받지 못하는 경우는 없다는 겁니다. 근데 자, 이것이 보시면 되면 이것도 몇 평이죠? 육백이십칠 평인데 이것도 가격이 삼억 이천칠백까지 떨어졌다는 얘기는 이것도 평당 한 백만 원짜리가 한 오십여만 원 정도까지 떨어진 겁니다. 권리 분석에서는 여기 기준 권리가 있고 소멸 기준인데 소멸 기준 이전에 인수되는 기준 권리는 하나도 없기 때문에 권리 분석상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임차인 현황에 보면은 매각 건물 명세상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땅이 세 필지인데 여기에 보시면, 자, 이거 보십시오.
여기인데 요거는 임야고 요거는 대지고 여기도 대지고 여기는 지목이 전입니다. 그러니까 요만큼은 실현황이 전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농지증 발급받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다만 제가 보기에는 여기 문제점이 보면 지적법상 도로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도로법에 도로가 없습니다. 약점이 지적법상 도로가 없다, 도로법에 도로가 없다. 그러면 여기에 인허가가 나느냐 했을 때 여기에 보면 여기 현황도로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 현황도로가 건축법상 도로로 인정받는다고 하면은 인허가가 날 거고, 건축법상 도로로 인정을 받지 못한다 그러면 인허가를 안 받, 못 받을 거고 한 건데, 제가 우리가 지금 낙찰을 받으려는 땅이 요 땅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요 땅이죠. 그 바로 여기 앞에 여기 집이 있죠. 집이 있어서 이 집에 건물 배치도를 봤더니 요 앞에 이렇게, 이렇게 도로, 현황 도로가 있죠. 지적도상 도로가 없고 도로변 도로도 없는데 건축법에서 건축허가를 받을 때 여기 뭐 도로를 보고서 해줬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 현황 도로가 도로법에 도로가 아니고 지적법에 도로는 아니지만은 건축허가 시에 이거를 도로를 받다는 얘기는 건축법상 도로는 된다는 뜻이다 보니까 제가 보면 이거는 우리가 인허가를 받는 데는 문제가 없고, 여기에 우리에 있는 이 땅에도 건물 있고 주택이 있고 창고가 있는 것도 이것 자체도 건축물 관장이 있다는 얘기는 인허가 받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다. 다만 우리가 아까 낙찰을 받은 것이 육백이십칠 평이잖아요. 육백이십칠 평인데 여기만큼이 이게 뭐야? 현황은 지금 도로로 뺏기는, 뺏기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점유할 수 있어 사용하는 땅은 제가 보기에는 약 오백 평밖에 안 되는 건데, 여기 요 땅도 여기 현황도로가 이만큼 있고 이쪽도 현황도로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육백이십칠 평이지만 육백이십칠 평은 아니라 실질적으로 쓰이는 것은 한 오백 평밖에 안 되지 않느냐. 오백 평이라고 하더라도 백만 원씩만 간다 그러면 오억 정도는 간다고 생각했을 때 이것도 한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추천한 겁니다. 주택은 상당히 상태가 좋은데 여기 보면 이 앞에 창고는 상당히 좀 일반 창고로 보기엔 너무 임대 주기에는 안 되는 창고죠. 그러니까 이 창고는 허물고 창고로 임대를 준다 그러면은 다시 지어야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